여기는 송림사 가는 길입니다. 이리로 가면 송림사가 저 왼쪽에 있습니다. 송림길이라고 이름도 보입니다. 송림사를 가기 위해선 이렇게 은행잎 떨어진 길을 걷게 되죠. 이렇게 부지런히 걷다 보면 걷다 보면 걸으면 송림사가 나옵니다. 천오백 년 고찰 지장도량 대한불교 조계종 송림사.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곳은 이 송림사 바로 앞에 카페입니다. 네, 따뜻한 쌍화차라는 이름이 보이는 카페인데요. 카페 이름은 송림사 가는 길입니다. 기와지붕이 어우러지고 백색 벽면에 나무 느낌의 기둥으로 송림사 가는 길 전용 주차장도 이렇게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정문 입구가 이렇게, 아, 정문은 아닙니다. 일 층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입구라고 봐야 되겠죠. 입구가. 네, 이 방에 아, 모던한 스타일로 그 인더스트리 형태죠. 음, 지붕, 천정은 그대로 시멘트 형식으로 되어 있고 불이 스피커 해서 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남성용 화장실은 어, 향기, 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 층은 어떤 모습인지 큰 길에서 봤을 때 일 층이 되고요. 이렇게 이 층의 전망을 이 위에서 보면 아래로 이렇게 전망이 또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 커피 찌꺼기를 이렇게 담아갈 수 있게끔 네. 도넛과 휘낭시에 쿠키, 네, 쌍화차, 메뉴판, 깨끗하고 환하고 네, 세련된 느낌으로 아, 인테리어를 이렇게 하셨네요. 아, 지금 이 쌍화차 냄새가 전체에 풍기는데 너무 좋습니다. 아, 음, 네. 예, 여기 아, 창으로 바깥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도 참 좋습니다. 화장실, 화장실도 어, 이게 신경을 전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리 배치가 이렇고 저 작은 통창을 통해서도 두 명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바깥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바깥 풍경 보는 게 너무 가을 정취가 그대로 잘 보여집니다. 여기서 주문한 음료 단팥죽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얼마짜리예요? 예, 이천 원. 예, 단팥죽 육천 원인데요. 아우, 지금 따끈따끈합니다. 따끈따끈한 육천 원짜리 단팥죽. 예, 이거 우리 나눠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떠서 드리겠습니다.
난 커피를 마셔.
음? 그래도 왔는데 맛을 봐야지.
먼저 먹어요.
어? 왜 이렇게 안 떨어져? 붙었나 봐.
그 스푼 차려주시면
아, 이렇게 가고 또 하나. 또. 위에 떡을 세 개 주셨네. 음?
센스 있게 세 개 더 주시면.
자, 하나, 또 떡까지 해서 자, 이렇게 하나씩 저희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떡이 엄청 찰지네. 음, 확 달지 않고 적당하게. 말하지 않아도 다 보여.
그럼 얼마나 잘 넣어 아주. <laughs>
참 이쁜 집만 한다 골라서.
아유,
이쁜 집만 어떻게 그래야 하는지 쏙쏙 골라서 아주. 아유.
아유.
아,
또 어디가 그러는 거야 참. 잘 먹었습니다. 네네. 잘 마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또 절이 있잖아. 그래서 더 잘 될 거야. 빨간 날은 엄청 어마어마하겠어. 그다 그지?
여기 절 오신 분들은 들리겠어, 여기.
어우, 다 들리지.